그냥 여기서 대놓고 찍었다가 밀면서 찍고 밀면서 반회전 전진.
어.
아, 유니폼에다 박았다, 탁썸TV. <laughs> 그래서 이렇게 완전 감았어.
음. 아, 이거, 아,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는 거네요. 손...
뭐 이렇게 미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찍는 사람도 있어요.
아.
두 가지인데 이렇게 손목을 위아래로 찍을 건지 아니면 옆으로 밀어서 깎을 건지 둘 다 깎이긴 깎여요. 근데 이건 내 스타일에 따라서. 근데 저는 서브 넣을 때 처음에 이 공에 회전 먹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긴 거 먼저 연습하고 나중에 컨트롤이 이 변화 컨트롤이 될 때 힘 컨트롤해서 짧게 넣는 걸 추천하는 편이에요.
음. 네. 아, 긴 거 먼저? 음. 아.
그냥 여기서 대놓고 찍었다가 밀면서 찍고 밀면서 반회전 전진 이런 식으로 찍고 덮어 그냥.
어.
그러고 그냥 덮어. 안 찍고 찍고 덮던지 그냥 덮던지
전진은?
위로 튕겨야지. 그때는 손목을 뒤에서 또 위로 튕겨야지.
코치님은 중요한 순간에 훅서브 넣었어요? 그럼 어, 뭐 넣었어요?
반회전 반커트, 반회전 반커트 깎이게 두 개 가지고.
반회전 바깥에. 전진을 잘 안 넣더라고요.
근데 그게 주무기인 선, 선수들도 있어.
아, 그래요? 누가 주무기예요?
그 그냥 선수 그냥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그분이 요 전진회전 서브를 엄청 잘 나요.
아.
아는데도 삑사리 맞고 다 튕겨나가요.
어.
아, 유니폼에다 박았다, 탁썸TV. <laughs>
이거 재남이 형하고 상혁이 형이랑 탁썸TV 같이 박았어요.
박았다, 탁썸티비.
훅서브. 내가 보고 따라해 볼게요.
그냥 그럼 모션만 해요? 말하지 말고?
네. 아니, 말을 해야지. 말을 해야지.
<laughs> 저 방송이 적응이 안 돼요.
<laughs>
이게 점점 레, 점점 레슨이 아니라 뭔가 방송 같아서 뭔가 적응이 안 돼.
그냥 가르쳐 주신다고 생각하고. 음. 아, 훅서브는 이렇게 놓고 그냥 이렇게 꺾는 게 아니에요? 네.
그냥 일반 이렇게 잠 라켓 잡는 그립에서 손목만 꺾는단 말이에요. 그럼 잘 안 써져요.
네네네.
얘를 빼서 안으로 말아잡 이렇게 말아잡은 상태에서 손목을 위아래로 잘 쓸 수 있게 이 상태에서 말아
아, 이렇게. 아, 여기다 이렇게 깊이 넣는 거 아니에요? 그냥 여기다 살짝 걸치는 거?
빼, 빼서 안으로 더 말아도 되고 말아서 잡아놓고 그러면 손목으로 힘 안 꺾어도 각 만들어져요.
아, 이렇게 말아가지고. 음.
거기서 이제 위아래로 손목 자연스럽게 쓸 수 있게. 이 라켓 그립이 엄지 검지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검지에 완전히 가, 가 있게.
네. 좀 더. 이렇게. 음.
검지 피고 엄지 안으로 말아서 잡아. 그럼 이런 그립 감기잖아.
음, 아, 이렇게 이쪽으로. 좀 이렇게 바깥쪽으로 빼는 느낌이에요, 이게.
엄지 검지 가운데다 라켓이 있는 게 아니라 검지 쪽에 완전히 쏠려 있게.
예. 아, 여기 이쪽에, 검지 쪽에. 음.
그래 엄지 쪽 그립이 비니까. 그 상태에서 감아놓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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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여기, 여기서 아, 이쪽으로 잡는, 여기서 선, 눈두덩이 사이로 잡는 게 아니라 손가락, 새끼손가락 바깥쪽에다 걸어준다 생각하고.
아, 아, 그러면 완전 이쪽 바깥쪽으로 빼고 이렇게 하네요.
그럼 완전히,
그냥 손으로.
완전 그냥 여기서 이렇게 완전 감았어.
음. 아, 이거, 아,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는 거네요. 손가락으로, 뒤쪽으로. 아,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손바닥에다 걸치지 말고.
아, 손가락으로 잡고? 아, 그냥 이렇게 꺾이네. 이렇게 하니까.
내가 힘 안 줘. 자세를 낮추고 공 던지고 뺄 때 이 허리랑 팔꿈치를 쭉 빼요.
네.
쭉 뺐다가 그 힘으로 돌려서 임팩트 힘 치는 거예요. 이렇게 팔로만 치면 약해요.
네.
몸이랑 같이 오른다리 중심 넣고 쭉 뺐다가 쭉 뺐다가 쭉 집어넣는 거예요. 중심으로. 요렇게 나가는 거예요. 요렇게. 대각선?
네.
약간 대각선으로.
게-
내가 서브를 앞으로 넣을 건데 완전히 이렇게 넣으면은 너무 안 나갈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살짝 대각선으로 밀어주면 대각선. 허리 써서 대각선으로. 이 허리 힘이랑 같이. 허리 힘이랑 같이 눌러주면서. 완전히 이렇게 바깥으로 일자로 쭉 뻗는 것도 아니고 대각선으로 허리 힘이랑 같이 그대로 쭉 눌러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서브 넣을 때 처음에 이 공에 회전 먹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긴 거 먼저 연습하고 나중에 컨트롤이, 이 변화 컨트롤이 될 때 힘 컨트롤해서 짧게 넣는 걸 추천하는 편이거든요.
음. 네. 아, 긴 거 먼저? 음. 아, 그럼 긴 거 먼저 할까요?
긴 거 먼저.
네.
공 던지고 중심 오른쪽으로 빼서 들어올 때 왼쪽으로 중심, 이 실는 힘이랑 손목. 뭐 이렇게 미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찍는 사람도 있어요.
아,
두 가지인데 이렇게 손목을 위아래로 찍을 건지 아니면 옆으로 밀어서 깎을 건지 둘 다 깎이긴 깎여요. 근데 이건 내 스타일에 따라서
지금 잠깐 찍는 거 먼저 해줘 보세요.
이렇게 위아래로 찍을 건지 이렇게 위아래로 찍을 건지 아니면 옆으로 눌러서 찍을 건지
그냥 위아래로 이렇게, 네. 눌러서 한다는 거는 이렇게,
이 공의 옆부분을 친다고 생각하고 바깥으로 힘주는 바깥으로.
아, 이렇게 세웠는데도 이렇게 찍히네요.
하나는, 하나는 이렇게 위아래로, 위아래로 찍는 거고 하나는 힘을 대각선 바깥으로 밀어서 깎는 거고
네. 이게 대각선은 긁는 건가요? 어.
긁으면서 손목 쓰는 거예요. 이것도 여기 가면서 손목을 쓰는 거예요.
아니요, 아예 대놓고 위아래로 찍을 거야.
지금 찍는 거는 보이거든요. 이게, 아, 커트겠구나. 근데 이렇게 대각선으로 긁는 거는 전혀 이게 커트인지 잘 모르겠어요.
맞아.
네.
모션이 다양하죠. 대놓고 그냥 여기서 대놓고 찍었다가 밀면서 찍고 밀면서 반회전, 전진 이런 식으로.
어. 한번 커트 먼저. 이거는 찍고.
손목을 처음엔 이렇게 찍는 연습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위아래로 그냥 공을 탕 친다 생각하고 탕.
오, 맞네.
이 치는 힘이 생기면 밀면서 찍고.
아, 밀면서 앞쪽으로 이렇게 미는 거죠. 저번에.
근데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한번 찍어볼까?
음.
위에서 아래로. 더 세게. 그렇게 손목, 그렇지. 더, 더 확 깎이게.
이렇게 놓고.
거기서 이제 위아래로 찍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뒤로 와서 딱 뒤로, 와, 손목을 써야 하네요.
어, 맞아, 맞아. 찍어, 찍어.
그러면.
일단 그 힘부터 먼저 기르면서. 그렇지, 더. 그렇지, 더, 더 찍어, 더.
어, 이게 아직 적응이 안 되네.
그렇지. 근데 이게 쓰기 더 편하지 않아요? 손목? 그렇지. 어, 점점 찍힌다, 이제. 다시. 공 좀 높이 떨어지니까 그냥 팡 찍어. 지금처럼. 그렇지, 지금처럼. 그렇지.
근데 이거를 라켓을 뒤로 이렇게 빼나요? 할 때, 연습을 할 때.
빼면서 든다고 그냥 찍을 거면 그냥 처음에는 찍는 연습하면은 그냥 빼면서 들었다가 들었다가 팡 그냥 손목 열었다 이렇게 열었다. 만약에 이 힘이 생겼다, 이렇게 내가 찍을 줄 안다 그러면 그때부터 뒤로 빼면서 조금 더 작게 임팩트를 작게 빠르게 가져가도 돼. 작게 빠르게. 처음에는 그냥 대놓고 탕 이 연습했잖아요. 그게 적응이 되면 빼면서 손목을 조금 더 작게 위아래로 순간적으로 쓸 수 있고. 근데 오른쪽으로 중심 한번 당겼다가 왼쪽에 중심 넣어주면
오른쪽으로 중심 왔다가.
왼쪽에 중심 확 실어주면서. 그렇지.
어.
완전히 확 깎여요.
그, 맞출 때는 면을 이쪽 밑에다가 맞추나요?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그냥 시계로 따지면 뭐 아홉 시에서 열두 시 그 칸 안에.
음. 연습을 할 때 이렇게 딱 쳐놓고 빨리 이렇게 잡는 연습을 해야겠네요. 이거는 빼져 있어서.
네. 하면서 딱 돌아오는 거예요.
음.
중심도 같이 써주면서. 지금 잘 찍었어. 이거, 이거를 나중에 모션도 줘야 되니까 그냥 찍고 위로 드는 것까지.
아, 찍고,
찍고 위로 드는 것까지. 그렇지.
찍고 일 호.
근데 확실하게 찍고. 그냥 모션은 모션일 뿐이야.
찍고 일 호.
그렇지. 찍어주고. 이렇게 뭐, 이렇게 찍고 들어도 되고, 아니 뭐, 찍고 꺾어도 되고. 이거는 자기 모션하기 나름. 찍고 감아도 되고, 그냥 찍고 올려도 되고. 어차피 나중에 튕길 때도 올릴 거잖아요. 그건 똑같아.
그냥 두 가지를 해야겠어요. 찍고 올리고, 찍고 덮고. 그냥 커트도 찍고 덮고.
그렇지. 근데, 근데 변화는 확실해야 돼. 내 손목, 손목 쓰는 게 확실해야 돼. 다시. 그렇지. 이 정도는 깎여야 돼.
아, 너무 덥다.
그렇지. 지금처럼. 그렇지. 찍어서 덮고, 그냥 밀어서 덮고.
이것도 커트. 아, 구분이 안 가. 이게 커트인지 뭔지. 다시 한번 해, 한번 보여주세요.
찍고, 그냥 밀어서 덮고.
커트. 다시. 아, 라켓을 봐야 돼.
찍고 덮어, 그냥. 그리고 그냥 덮어. 안 찍고.
안 찍고 그냥 이렇게 덮는 거죠. 맞추기 전에 한번
찍고 덮던지, 그냥 덮던지.
전진은.
위로 튕겨야지, 그때는. 손목을 뒤에서 또 위로 튕겨야지. 완전.
아, 반회전 한번 해봐. 아, 구분이 안 가요. 커트인지.
반회전이랑 커트는 최대한 티가 안 나는 게 중요해요.
어,
전진은 어쩔 수 없이 티가 나는데 커트랑 반회전은 두 개가 최대한 비슷해요.
커트. 와, 진짜 똑같아요.
할 수 있어요. 저보다 힘이 더 좋으실 거예요.
음, 또? 반회전.
지금 반회전 이렇게 티나면 안 되는데? 쓱 깔려와야 돼요. 커트하면 뜨게. 이거 그냥 전진에 가까운. 이거 전진이에요, 전진.
아, 반. 그럼 어떻게 넣어요?
쭉 깔리게.
그럼 이렇게?
낮게 낮게. 커트가 이렇게 깔려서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깔려서 들어오잖아요.
네.
그럼 전진도 이렇게 깔려서 들어와야 돼. 그래야 커트했을 때
똑같은데? 커트하고.
대신 이 위에 맞춰서 안 위에 맞춰서 안 깎고 밀고 나오는.
아, 위에 맞추면 돼요?
튕기지 말고 위로.
그렇지. 밀고 지나가요. 위로 튕기지 말고.
모션을
근데 각도 너무 세우면 티나게 돼요. 각도도 똑같이 잡아놓고 밀고 깎고 깎고 밀고. 각도 똑같이 잡아놓고 너무 세우지 말고. 이건 너무 티나요. 전진, 전진이에요, 각도. 각도 조금만 눕혀볼까요? 눕혀, 눕혀. 이렇게 눕혀. 그렇지. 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위에 맞춰서 밀어.
이 상태에서 어,
공 윗부, 이 윗부분 맞춰. 라켓 윗부분. 그렇지. 그냥 안 깎이고 밀게. 어, 맞아요. 이렇게 커튼 뜨기. 그렇지. 각도 눕혀놓고 뒤로 빼지 말고.
그럼 이거를 맞추고 어디로 가요? 그냥 가요?
그러니까 이게 찍고 위로 드는 사람인 경우에는 갔다가 그냥 위로 들고 옆으로 빠지는 사람인 경우에는 그냥 밑으로 옆으로 다 빠져도 돼요. 그렇지. 그 모션에서 그대로 깎아볼까요? 조금만 더 깎여야 돼. 다시, 다시, 다시. 그렇지. 이 정도는 깎여야 돼. 그렇지. 여기서 그대로 위에 맞춰.
아, 똑같은데 밑에 맞추고 위에 맞추고.
거기서 찍고 지나갈 거냐, 그대로 밀고 지나갈 거냐. 그렇지.
아,
각에서, 근데 각에서 티가 최대한 안 나게.
티 나요?
나 세워요.
어, 뭐 어떻게 나요?
나가다가 세워. 그냥 그대로.
그냥 이렇게 찍는데 난.
각도 조금만 더 높여. 그렇지. 찍, 찍고,
아, 이거 써먹어 봐야겠다. 그쵸.
찍, 그, 지금처럼 찍는 건 지금처럼 찍고, 반회될 땐 그냥 그대로 밀고 나가, 밀, 그렇지. 지금처럼 밀고 나가.
위에만 맞추면 되는구나, 반회전.
그렇지. 그냥 조금만 덜 깎여서 커트했을 때 살짝만 뜨게 만들면 돼.
아,
근데 각도에서 너무 눕히면 티나니, 티나요?
눕혀서
그냥 순간적으로 손 임팩트로. 그렇지. 앞에서 모션도 써주고.
그대로 그럼 밀어볼까요? 그대로 밀어볼까요?
그냥 밀어봐요.
네. 그렇지. 찍지 말고 그대로 밀어.
찍지 마.
그렇지. 지금처럼. 지금 잘하는 거. 그렇지.
전진을 한번 더 보여줘요. 전진.
그냥 이렇게 드라이브 걸듯이 위에서 뒤에서 튕겨 돌려 들어오는 거야.
커트. 반회전. 전진. 아, 다르구나, 확실히. 코치님 가장 빠른 거 한번 넣어보세요.
빨리는 이게 제일 빠르지.
아, 빠른 거는 그냥 이렇게 넣었다가 전진은? 전진 하나만 설명해 주세요.
전진은 이렇게 공 튕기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빨리. 그리고 내 앞에 탁구대 하얀색 맞춰서 길게 보내면 돼요. 아, 근데 손목 나갈 것 같아.
음. 아, 손목으로 많이 해야 돼요?
손목 나갈 것 같아, 저는. 근데 이거를 크게 돌려야 돼. 크게. 여기서 회전을 많이 줄 수 있으면 많이 줄 수 있을수록 많이 튕 이 상태로.
그럼 연습을 여기에서 똑같이 이렇게 그립은 잡는 거죠.
여기서 치는 거야, 여기서.
어, 와이지 서브 같아요, 그러면. 지금.
거기서부터 감아 돌려오는 거. 아니, 쉽게 넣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넣어도 돼.
저는 이렇게 넣거든요, 그냥. 이렇게.
어, 맞아요. 그렇게 넣어. 근데 거기서 회전을 더 크게 주고 싶으면 손목을 더 위아래로 많이 써야 돼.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돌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 그것도 전진.
네.
이것도 전진이지만 전진 중에서도 회전이 많은 서브들 있잖아요.
네.
그러려면 손목 각이 위아래로 더 커야 된다.
아, 손목을, 손목을 여기에서 이렇게.
이 여기서 치는 힘이 치는 힘이 세야 돼. 치는 힘. 그렇지.
아,
이렇게. 그 힘이 세면 셀수록 더 잘 넣을 수 있어.
전진. 한번 넣어봐요. 아, 이게 훅 들어오네. 커트, 전진. 이게 전진.
얘가 전진, 이게 전진.
아, 다시.
이게 커트, 반회전.
커트, 그렇지. 반회전, 전진. 아, 전진은 덮으니까 안 되는구나. 알고 하니까 한번 섞어보세요. 내가 받아볼게.
아, 저 커트. 반회전.
잘 받으시네요.
아, 이 정도면 이제 서브는 안 탈까요?
이제 거기서 이제 옆으로 찍어 놓고 옆으로 돌리는 것도 잘 받으신.
아,
또 모션 다르게 하니까 또 안 보이죠?
네.
<laughs>
그냥 똑같이 다 그냥 밀고 있었어. 코치님은 훅서브 많이 넣으셨잖아요. 훅서브를. 보면 한 삼, 사십 퍼센트는 훅서브 넣으시던데.
중, 중요한 순간에는
영상 보면. 중요한 순간에 훅서브 넣었어요? 그럼 어, 뭐 넣었어요?
반회전 반커트, 반회전 반커트 깎이게 두 개 가지고
반회전 바깥에. 좀 부스 높은 사람들은 전진을 잘 안 넣더라고요.
잘 안 넣어요.
딱 맞아버리니까.
근데 그게 주무기인 선, 선수들도 있어.
아, 그래요? 누가 주무기예요? 전진?
그, 시, 그냥 선수 그냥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지금은 양산시청에 있는데 양산시청에 이영은 언니라고 있는데 그분이 요 전진회전 서브를 엄청 잘 놔요.
음. 음. 아.
아는데도 삑사리 맞고 다 튕겨나가요.
이걸 많이 딱 채는구나.
뒤에서 엄청 잘 돌려요.
어. 연습을 많이 해야겠네, 이것도.
알려줘도 손목 아파서 못하겠더라고.
기습적인 시원하게 경기를 시작해보는 이영은 선수.
죠.
한 점차. 뜬공 처리. 이영은 망치로 내려 찍듯이 득점을 끊어냅니다.
쓰리, 네, 지금도 잘 보이지 않았지만 상현.